보고 계신 인물은 독립운동가 이육사입니다. 그의 본명은 이월록으로 수간번호 이백육십사, 바로 민족시인 이육사입니다. 형제들과 함께 의열단에 들어가 독립투쟁을 시작한 이육사는 장진홍의 조선은행 대구지점 폭파 의거 후 배후로 체포되어 이 년 사 개월 옥고를 치르다 고문 후유증으로 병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아픈 몸을 이끌고 다시 중국으로 건너가 독립운동을 도모하는데요. 이육사는 김원봉이 이끌던 조선혁명군사정치간부학교의 일기생으로 졸업하고 국내에 잠입하여 비밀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그러나 또 다시 일제에 체포되어 투옥되는데 이렇게 평생 열일곱 번에 반복되는 옥살이로 몸이 쇠약해지자 그는 시와 글에서 또 다른 항일의 길을 찾았습니다. 당시 내로라 하는 문인들이 친일로 변절하던 시절이었지만 일제에 굴하지 않는 투쟁 정신과 독립의 염원을 담아 남긴 그의 삼십칠 편의 작품은 민족의식을 일깨우고 항일 정신을 고취시켰습니다. 천구백사십삼 년 그의 몸은 지팡이 없인 거동조차 힘들어졌으나 무기 반입을 위해 베이징으로 떠난 이육사는 같은 해 칠월 일경에 체포되어 천구백사십사 년 일월 십육일 베이징 주재 일본 총영사관의 차디찬 교도소 지하에서 순국하고 말았습니다. 까마득한 날에 조국의 광야를 꿈꿨던 독립운동가 이육사를 기억해주세요. 보고 계신 인물은 독립운동가 김시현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일 운동이 전국을 뒤흔들었을 때 그는 고향 안동에서 시위를 주도하다가 체포되어 감옥을 탈출해 중국으로 망명했고 김좌진과 함께 북로군정서를 조직하며 무장투쟁을 준비했습니다. 이후 의열단에 가입하여 자금 조달, 무기 구입, 폭탄 제조를 담당하여 조선총독부 폭탄 투척 사건, 일본 육군대장 다나카 저격 사건, 김지섭의 도쿄 이중교 폭파 사건 등 이 모든 의열단 투쟁의 중심에 있었는데요. 그는 황옥 경부를 포섭해 일본 경찰 내부에서 무기를 빼돌렸고 의열단원들과 함께 무기와 폭탄을 국내로 반입하는 데 성공했으나 그 대가는 십 년의 옥살이였습니다. 그는 출소 후에도 그의 인생 중 십팔 년 칠 개월 동안 감옥과 투쟁의 연속인 삶을 살다가 드디어 맞이한 해방과 함께 고향으로 돌아와 나라를 위해 다시 움직이며 진정한 민주공화국을 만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해방된 조국은 또 다른 독재 속으로 빠져들어 이승만 정권은 반대 세력을 탄압했고 독립운동가들은 암살당했습니다. 그때 김시현의 가슴 속에서 의열의 피가 다시 끓어올라 마지막 결심을 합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유월 이십오일 부산 충무로 광장에서 이승만 대통령이 연설을 시작한 순간 그의 뒤에서 동지이자 의열단 출신이었던 유시태가 단 이 미터 거리에서 방아쇠를 당겼습니다. 그러나 총알이 발사되지 않았습니다. 총은 끝내 불발되었고 김시현도 함께 체포되어 사형을 선고받았지만 사일구 혁명 후 석방되었습니다. 일제에 맞서 폭탄을 던졌던 의열단원이자 조국을 위해 또다시 총을 들었던 마지막 결심. 그러나 그는 아직도 국가의 서훈을 받지 못했습니다. 조국을 위해 평생을 바친 독립운동가 김시현을 기억해주세요. 보고 계신 인물은 독립운동가 김한입니다. 영화 밀정 속 의열단 사건으로 우리에게 많이 알려진 의열단 김상옥 의사의 종로경찰서 투탄 의거는 경성시내를 뒤흔들었고 일제의 간담을 서늘하게 했던 큰 사건입니다. 이렇게 큰 사건을 김상옥과 함께 도모한 사람이 바로 김한입니다. 그는 대한민국 임시정부 법무부 비서국장을 역임했고 서울로 돌아와서 김상옥 등과 함께 뜻을 모아 조선 총독 사이토 마코토를 처단하기 위한 작전을 세웁니다. 천구백이십삼 년 제국회의 참석차 총독이 일본으로 떠난다는 소식을 접한 그는 사이토 처단은 물론 총독부 및 관공서 폭파, 전국적 항일 투쟁을 계획했고 그 첫 번째 거사가 바로 김상옥의 종로서 투탄 의거입니다. 그러나 김상옥의 체포와 함께 그 역시 오 년형을 선고받고 옥고를 치르게 되는데요.
출감 후 그는 더 왕성한 활동을 했지만 일본 밀정이라는 혐의를 받아 스탈린의 숙청을 피하지 못하고 러시아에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의 외손자는 현재 국회의장직을 수행하며 리더십을 발휘하고 있는 우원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려움 속에도 동지들을 모아 독립을 위해 끝까지 투쟁한 독립운동가 김한을 기억해주세요.